오늘은 배우 차승원의 한마디에서 시작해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고민해 봤을 나이 들수록 친구 관계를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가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는 어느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친구를 안 만난다. 억지로 웃고 맞추는 사이가 되면 진짜 친구라 생각했던 사람조차 질투하고 비교하며 내 기운을 빼놓는다. 이 짧은 말 속에는 우리가 삶에서 꼭 깨달아야 할 관계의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왜 성숙한 어른일수록 친구를 줄이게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차승원의 이 말은 단순한 연예인의 개인적 경험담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인간관계의 본질에 대한 깊은 통찰이 담겨 있어요. 먼저 억지로 웃고 맞추는 사이라는 표현을 보세요. 이게 바로 많은 중년들이 겪고 있는 현실입니다. 젊을 때는 함께 웃고 떠들며 진심으로 즐거웠던 사이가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죠. 누군가는 성공하고 누군가는 평범하고 누군가는 실패를 경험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 두 가지가 나옵니다. 관계의 온도와 에너지 관리입니다. 억지로 맞추는 관계는 결국 내 마음과 시간, 그리고 소중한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만남 후에 기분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지치고 우울해진다면 그 관계는 이미 독이 된 것이죠. 그리고 질투와 비교를 느끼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나도 모르게 내 성장이 멈춥니다. 결국 나이 들수록 중요한 건 친구의 숫자가 아니라 친구의 온도, 즉 진심과 따뜻한 에너지인 것입니다. 저희 채널에 이런 댓글을 남겨주신 시청자분이 계셨습니다. 올해 62세 여성분이었는데요. 30년 넘게 함께했던 친구들과의 모임이 점점 부담스러워졌어요. 누군가는 자녀 자랑, 누군가는 남편 자랑, 또 누군가는 돈 자랑. 집에 돌아가면 항상 마음이 무거워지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모으는 것보다 내 시간을 소중히 하는 게 먼저라는 걸. 이분은 그 후 모임 횟수를 절반으로 줄이고 대신 혼자만의 시간을 늘렸다고 하셨어요. 책을 읽고 그림을 그리고 산책을 하면서 오히려 삶의 만족도가 크게 올라갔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 한 73세 남성분의 이야기도 있어요. 은퇴 후 매주 만나던 동창 모임에 나가는 게 점점 의무감처럼 느껴졌다고 해요. 모이면 누가 더 성공했는지, 누구 자식이 더 잘 됐는지, 그런 이야기들로만 시간을 보내더라는 거죠. 그분은 용기를 내서 모임을 정중하게 사양하고 대신 정말 마음이 통하는 한두 명의 친구와만 조용한 카페에서 깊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친구 수는 줄어들었지만 친구라는 관계의 깊이와 의미는 훨씬 깊어졌다고 하네요. 결국 이 두 분이 공통적으로 깨달은 것은 이겁니다. 친구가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관계가 진짜 친구라는 것. 그리고 그런 관계는 양보다 질이 훨씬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럼 차승원의 말처럼 나이 들수록 친구 관계를 건강하게 정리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세 가지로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관계 온도 체크입니다. 만남 후 기분이 어땠는지 솔직하게 기록해 보세요. 스마트폰 메모장이라도 좋으니까 오늘 누구를 만났고 집에 와서 기분이 어땠는지를 한 줄씩 적어보는 거예요. 한 달 정도 해보시면 패턴이 보입니다. 어떤 사람을 만난 후에는 기분이 좋아지고 어떤 사람을 만난 후에는 지치고 우울해지는지 명확해져요. 나를 지치게 하는 관계는 서서히 그리고 정중하게 줄여나가면 됩니다. 두 번째, 억지로 맞추지 않기입니다. 불필요한 모임, 형식적인 만남, 억지 웃음. 이 모든 것들을 거절해도 괜찮습니다. 안 가면 관계가 끝나나 걱정하실 텐데요. 진짜 친구라면 당신이 없어도 이해할 거고 이해하지 못한다면 애초에 진짜 친구가 아니었던 거죠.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는 법을 배우는 게 더 중요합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건강해집니다. 세 번째, 질투와 비교를 느끼게 하는 관계는 과감하게 거리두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만나면 자꾸 비교하게 만들어요. 너는 어때? 나는 이렇게 잘 되고 있는데. 이런 말들을 자주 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관계에서는 진심이 담긴 소수의 친구와만 깊게 연결하고 나머지는 그냥 편하게 인연의 온도만 유지하면 됩니다. 카톡으로 안부 정도만 묻고 굳이 자주 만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의 에너지 낭비를 크게 줄이고 삶을 한층 가볍고 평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차승원은 이제 더 이상 친구를 탓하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정중하게 거리를 두고 혼자 있는 시간에 집중합니다. 시끄러운 술자리보다는 조용한 산책이, 형식적인 모임보다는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더 소중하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나이가 들수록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많은 사람들의 인정이 아닙니다. 진짜 나를 이해하고 내 존재 자체를 따뜻하게 받아주는 한두 명의 진실한 관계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잠시 시간을 내서 주변 관계를 돌아보세요. 진짜 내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친구는 과연 누구인지, 그리고 어떤 관계들이 나에게 에너지를 주고 어떤 관계들이 나를 지치게 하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최근 정리한 관계나 느낀 점들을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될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끼실 거예요. 오늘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세요. 관계의 숫자보다 온도가 중요하다. 이 한 문장으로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더 많은 감성 콘텐츠와 삶의 지혜가 담긴 명언 이야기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만나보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